화장품 수출을 위해 비행기를 이용하는 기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해외로 상품을 수출할 배를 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중견 화장품 회사를 운영하는 A씨는 지난 9월부터 수출을 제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A 대표는 조선비즈와의 인터뷰에서 화장품을 항공기로 수출했다고 하면 소설 쓴다고 하겠지만 사실이라며 코로나 여파를 딛고 드디어 회생하는가 싶었는데 배를 구하지 못해 또다시 위기를 맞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항공기 운임은 선박 운임의 10배에 달합니다. 배가 부족한 이유는 한진해운 파산 등 정부의 과도한 해운 구조조정으로 가용 가능한 선박수와 선복량이 대폭 줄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HMM의 해운 물량 확대를 위해 지원하고는 있지만 H&M과 SM상선 등 국적 선사만으로 수출기업의 물량을 원활히 소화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세계 해운업계에서 치킨 게임이 벌어진 것은 지난 2015년부터입니다. 당시 1위 해운사 머스크는 기다렸다는 듯이 출혈 경쟁을 시작하면서 운임을 70%가량 낮췄습니다. 이로 인해 머스크는 2016년 3억 7,600만 달러의 손실을 기록했지만 주요 경쟁자였던 한국의 한진해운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한진해운 파산으로 우리나라는 해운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2010년만 해도 5위였던 우리나라 운송서비스 수출 순위는 2019년 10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한국 해운사의 아시아에서 미주노선 선복량은 35만 TEU 줄었습니다. 점유율도 12.2%에서 7%로 하락했습니다. 배가 부족한 상황에서 물동량이 늘자 미국으로 향하는 컨테이너선 운임은 2012년 이후 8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하면서 수출업체들을 더욱 옥죄고 있습니다. 일부 선사들은 물건을 싣고 있으면 웃돈을 달라고 요구해 결국 3, 4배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더 큰 문제는 글로벌 해운사들이 아시아 최대 수출국인 중국에 선박을 집중 투입하면서 한국을 우선순위에서 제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시아에서 북미 유럽으로 가는 수출 선박이 중국에서 이미 만선이 돼 한국을 거치지 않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일본 화주들도 자국 선사와 장기 계약을 맺고 있어 한국 수출업체만큼 타격을 입지 않고 있습니다. 김인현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국적선사와 장기 운송 계약을 많이 맺는 일본 기업들은 북미로 수출하는 40피트 컨테이너 한 개 운임을 한국 기업보다 $1,000 정도 낮게 지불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수출업체들은 다른 국가에 비해 우리 정부가 손 놓고 있는 것도 문제라고 말합니다. 컨테이너선 운임이 단기에 이상 급등 현상을 보이자 중국과 미국 정부는 선사들의 선박 투입 축소에 대해 담합 행위가 아닌지 살펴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나서 높은 운임을 받는 해운사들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는 셈입니다. 한편 해운 운임 급등으로 한때 생사의 기로에 섰던 국적대표선사 HMM은
3분기 3,500억 원대의 영업이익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장에선 HMM의 연간 영업이익이 8,380억 원으로 해운 불황이 시작되기 직전인 2010년 6,020억 원 기록 이후 최대치를 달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광화문비통신이었습니다.